이어서 다음으로 만나볼 순서는 부산 경남의 숨겨진 낚시 포인트부터 낚시 꿀팁을 전해드리는 나는 낚시왕이올시다 시간인데요. 오늘은 이대명 프로가 봄을 맞아서 갯바위 낚시를 떠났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된 손맛을 느꼈을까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프로 낚시인과 함께하는 나는 낚시왕이올시다. 오늘은 움츠렸던 낚시 본능을 깨워줄 봄맞이 갯바위 낚시를 떠나볼 텐데요. 자연과 함께하는 짜릿한 손맛을 함께 느끼러 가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나는 낚시왕이올시다의 진행을 맡고 있는 이대명 낚시 프로입니다. 오늘은 화창한 이제 봄날을 맞이해서 경남 거제시 저구항입니다. 저구항에서 이 봄철 대물 감성돔을 한번 보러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수온이 너무 낮기 때문에 지금 평균 수온이 7도, 8도입니다. 아직까지는 너무 저수온이기 때문에 결과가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 대물 한 마리, 어떤 돔이 됐든 한 마리를 보고 이제 들어가기로 하고요. 오늘 게스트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에서 온 손호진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대명 프로님과 같이 낚시를 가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고요. 오늘 저한테 대물 한 마리가 낚여졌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화이팅!
오늘은 낚아주세요, 제발. 그렇게 배를 타고 오늘의 낚시 포인트로 향해 보는데요. 봄을 알리는 경칩이 지난 후 펼쳐지는 낚시다 보니 조과가 상당히 기대됩니다.
오늘 저구항에서 배를 타고요. 여기 통영 죽도입니다. 죽도 노랑바위라고 이 높은 자리라고 하는 곳인데 이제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그럼 여기서 이 포인트로 정하신 이유가 있나요?
지금 철에는 아주 저수온기이기 때문에 그나마 조류소통이 좀 좋고 수심이 깊은 곳을 찾아왔습니다.
수심이 깊은 곳 같은 경우에 낚시가 굉장히 어려운데 수심 측정이나 뭐 하시는 그 프로님만의 노하우가 뭐 따로 있으십니까?
낚시를 하기 전 수심 체크는 필수인데요. 먼저 봉돌이 바닥을 찍으면 찌가 올라오는데 이는 바닥과 바다 표면이 1대1이라 생각하면 쉽고요. 또 평균 수심을 파악한 뒤 목줄의 길이를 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대명 프로를 믿고 따라가면은 제가 한 마리 할 수 있는 겁니까?
일단 저도 낚고 싶고 일단 장담할 수는 없지만 이곳 같은 경우에는 수심이 상당히 깊습니다. 상당히 깊고 조류소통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또 날도 좋습니다. 오늘 한번 기대 한번 해보시죠.
알겠습니다. 그럼 화이팅 하시고 꼭 한 마리 저한테 물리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봉돌의 역할은 원하는 수심에 유지하고 미끼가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조류에 맞게 봉돌의 무게를 선택한 후 낚시의 때를 기다려봅니다. 물때야 와라!
지금 아직까지는 1시까지는 들물입니다. 이제 들물이라는 건 물이 이제 차고 올라온다는 걸 들물이라고 하는데, 이곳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들물 주류가 우측에서 좌측으로 이렇게 밀고 내려갑니다. 그러면 벽 쪽으로도 많이 붙고 발 앞에는 수심이 좀 낮습니다. 그러니까 멀리는 수심이 깊고 낮은 쪽으로 오다 보니까 바닥 걸림이 상당히 심합니다. 근데 이제 날물이 진행되면 저기 멀리 이제 비진도 방향으로 물이 올라가기 때문에 수심도 완만하게 이어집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지금 날물까지는 시간이 조금 남았습니다. 어차피 오늘 오후 낚시이기 때문에 한 3, 40분 쉬었다가 본격적으로 전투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조류의 흐름도 파악했겠다. 본격적인 낚시를 시작해봅니다. 낚시 시작과 동시에 동료 낚시인의 낚싯대가 어딘가 모르게 불편해 보이는데,
찌 다시 던지세요. 채비 꼬였어.
아, 채비 꼬였다고 진작 좀 말씀해 주시지. 헛낚시했네요. 그럼 프로님 어떻게 던져야지 쉽게 던질 수 있을까요?
지금 이제 찌의 무게와 낚싯대의 텐션으로 던져야 되는데, 찌의 무게는 생각하지 않고 낚싯대 초리대 텐션으로만 던지니까 찌가 날아가면서 이렇게 돕니다. 돌아. 그러니까 이제 무게감을 알고 던져야 되는데 그냥 초리대 힘으로만 낚싯대 힘으로만 던지려니까 그런 일이 발생합니다. 이 채비가 꼬여서 날아가면 낚시 시작이 안 됩니다.
역시 호랑이 선생님! 완벽하게 채비를 다시 재정비한 후 힘차게 한 번 더 낚싯대를 캐스팅해봅니다. 한결 더 편안해진 모습의 동료 낚시인. 그렇게 한참을 기다린 끝에 드디어 낚싯대가 움직이기 시작했는데요. 대어의 꿈을 안고 릴을 감아보는데, 자, 어떤 고기가 낚일까? 감성돔이냐? 이게 웬 복이냐?
오라는 분은 안 오시고 복어가 첫 고기로 올라왔습니다. 조금 더 노력해서 이대명 프로님보다 빨리 감성돔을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다들 나보다 빨리 낚는다는 거야?
첫 수는 제가 먼저 가져왔습니다.
갯바위 낚시의 매력 중 하나는 다양한 어종을 만날 수 있다는 건데요. 복어에 이어 다음 어종은 과연 뭡니까?
게르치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노래미.
아이고 놀래라 놀래미. <laughs>
아, 지금 이대명 프로께서 잡어를 한 마리 잡으셨어요. 그래서 좀 쉬려고 했더만 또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호진 씨하고 나하고는 잡어 급이 달라.
감성돔인 줄 알았지?
지금 아직까지 이제 날물인데 제대로 날물이 가지 않습니다. 원래 날물 같은 경우에는 비진도 방향으로 물이 올라가야 되는데 계속 지금 날물이 진행된 지 2시간이 지났는데도 들물로 올라갑니다. 근데 지금 물이 상당히 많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이제 물돌이를 하려고 지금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감성돔이나 참돔이 들어왔다고 하면 이제 1시간 내외 그 상간으로 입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와, 이거를 80m 밖에서 지금 입질을 받았어요. 우와, 대단하다, 대단해.
오라는 감성돔은 찾아오지 않고 거기에 빗방울까지 하나 둘 떨어지는데 급격하게 변할 수 있는 봄 날씨인 만큼 철수 전 마지막으로 낚싯대를 던져봅니다. 아, 왠지 묵직한 느낌에 대어가 걸린 듯한데 설레는 마음을 안고 릴을 감아봅니다. 드디어 감성돔이 아니라 복어네. 여러분, 오늘 하루 복 많이 받으세요.
와, 복어입니다, 복어. 이쯤에서 정리를 하고 항상 그러하듯이 제가 머문 자리는 흔적을 남기지 않고 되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갯바위 낚시는 자연을 보호하고 다음 사람들에게 좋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낚시 후 반드시 깔끔하게 청소를 해야 하는데요. 그렇게 갯바위에서의 추억을 간직한 채 육지로 복귀해봅니다.
비록 큰 돔이라든지 감성돔을 보지는 못했지만 아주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 낚시 함께 해보시니까 어떠셨나요?
굉장히 유익하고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이제 수온이 조금씩 1도씩 올라가고 있으니까 다음을 또 기대하면서 또 다음 주에는 그렇게 멀지 않지만 또 참돔하고 감성돔이 잘 나온다고 하니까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낚시 많이 기대해 주세요.
탁 트인 자연 속에서 다양한 어종과 짜릿한 손맛을 느낄 수 있었던 봄철 갯바위 낚시. 앞으로 또 어떤 곳에서 어떤 낚시를 펼칠지 프로 낚시왕의 활약을 많이 기대해주세요. 나는 낚시왕이올시다.
네, 낚시가 해도 해도 참 어렵죠. 이 봄 낚시가 아니라 오늘은 복 낚시를 펼친 것 같은데요. 이처럼 봄 바다 낚시는 변수들이 많지만 그만큼 또 다양한 손맛도 느껴볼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따뜻한 봄날 갯바위에서 대어도 꼭 낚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